코로나19 때문에 최근에 사회관계 거리두기라고 해서 웬만해서는 잘 안 움직이는 것이 좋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즘 회의도 온라인으로 화상회의가 자주 열리고 있습니다. 회의를 개최하는 사람들은 대개 PC에서 회의실을 열죠. 그때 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줌이라고 하는 건데요. 온라인 화상회의 도구 가운데서 가장 유명한 겁니다. 거기다가 무료로 상당한 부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나에게, 여러분에게 온라인 화상회의에 참여해달라 그런 요청을 해왔다고 할 때 그때 당황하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요. 그러지 마시고 간단합니다. 몇 번 탭을 해서 살포시 회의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 시간에는 온라인 화상회의에 참여해달라고 요청이 왔을 때, 그리고 그 회의 도구가 줌일 때 거기에 응답하고 회의실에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회의 참여 요청은 이메일로도 오지만 요즘은 카카오톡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대장이 전송이 되고요. 그러면 실제로 제 폰에서 이 초대에 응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제 폰 화면인데요. 아까 제가 초대장 보낸 거 들어왔죠? 이거를 클릭을 한번 해보면 만약에 줌이 폰에 설치되어 있다면 여기 회의 참가를 바로 누르시면 됩니다. 눌러볼까요? 네, 줌이 아직 폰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다운로드를 해야 되겠죠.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 하셔도 되고 줌에서 직접 다운로드 하셔도 되는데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를 받아보겠습니다. 설치 누르시고요.
자, 다운로드가 시작이 되고 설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설치 중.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설치가 됐습니다. 열기. 내가 회의를 시작할 수도 있고 회의를 참가할 수도 있습니다. 회의 참가를 눌러볼게요. 오디오를 연결하지 않으려면 요거를 클릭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끄면 오디오로 내 목소리가 송출이 됩니다. 여기 회의 아이디라고 돼 있죠. 아까 카카오톡으로 받은 내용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있죠. 158-488-129. 다시 줌으로 가서 158 488 129 회의 참가. 비밀번호 입력. 자, 아까 비밀번호 뭐 했었죠? 자, 여기 있습니다. 311670. 다시 줌으로 가서요. 311670 확인. 자, 줌에 액세스 권한을 허용해 주십시오. 해야 됩니다. 확인. 사진을 촬영하고 동영상을 녹화하도록 허용해야 되겠죠. 자, 됐습니다. 이게 지금 제 폰이 그 바닥에 있어서 이 모양이 좀 이상합니다만은 어쨌든 된 거예요. 자, 여기에서 비디오 미리 보기가 지금 되어 있는데요. 비디오를 사용하여 참가 아니면 비디오를 사용하지 않고 참가, 둘 중에 하나를 고릅니다. 비디오를 사용하지 않고 참가를 눌러볼게요. 연결 중. 줌에서 오디오를 녹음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자, 이제 됐습니다. 폰에서는 이런 모양으로 나와요.
저쪽으로 한번 넘겨보죠. 그러면 이 부분이 지금 호스트고요. 이 부분이 폰으로 연결된 사용자입니다. 자, 여기 보면 안전운전 모드라고 있는데 운전하시면서도 회의에 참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안전운전 모드를 쓰시면 되고요. 여기 탭하고 말하기를 누르고 말을 하면 그대로 회의에 전달이 됩니다. 쉽죠? 이렇게 회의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온라인 화상회의에 참여해 달라는 요청이 왔을 때 스마트폰으로 회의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